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요렇게. 엄마야. 아이고. 대박이죠. 여기 찜질방 안에 이런 수영장이 있어요. 물도 깨끗해.
힘들가 아닌 것 같아.
그지? 예.
의심스러운데.
물 한번 만져보자. 물 따뜻해? 오, 물 안 차가워, 안 차가워. 어. 네. 준비되셨어요? 어? 잠깐만.
왜, 왜 또?
방제를 좀 바꾸게요. 방제를 어떻게 할까? 은혜가 입수 싫어? 그러면 제가 밀어야죠. 방송 최초 은혜 방송 최초 로드걸 이은혜 입수 가자. 어때요? 예. 저 그냥 맨날 은혜 가시라고 부릅니다. 준비됐어요? 너 괜히 막 나중에 또 딴소리 하면 안 돼요. 너가 뒤돌아서 있으면 내가 발로 차드릴게요. 콜? 콜? 야. <laughs> 야, 진짜, 예, 진짜 입수할 만한 준비가 딱 됐네. 드롭킥 입수하자고요? 오! 콜. 드롭킥 입수하자.
줘봐.
잠시만.
나 마지막 인사하고 가야지. 그냥 갈 수 있나?
예.
입사하면 옷 어떡하냐고? 영백 한 개 더 갖고 오겠지 뭐. 응.
제가 드롭킥 해줄게요, 형들.
이것 봐.
어때요?
이게 뭐야. 하지만 졌으니까,
좀 이따가, 일로 와봐.
졌으니까, 네.
은혜가 이쪽에 서 있으면, 제가, 보여요?
네.
저 찍었어요?
어, 나 지금 너 찍을게.
제가 그러니까 여기 딱 서 있으면은, 제가 이렇게 저쪽에서 뛰어와가지고 은혜가 드롭킥 빵!
어. 어, 어, 어.
오!
<laughs> 가자, 가자. 뛰어, 뛰어.
아, 양아치네.
가자, 잇. 안녕, 영배야.
아, 일로 와, 입수해야지, 어디 가요?
수고했어. 갑시다. 카이넬님 수고하셨어요. 와, 어쩜 그렇게 척하면 척이야?
아,
사람이 진짜, 어, 어쩜 그렇게 척하면 척이야? 아니, 카이넬님 애 올라오는데 어떻게 발로 질, 바, 지려 밟을까?
은행 마음대로. 잠깐만.
바지 조심하세요, 바지.
아, 뭐, 뭐, 뭐 조심하라고?
선생님 바지 미친놈.
응, 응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얘기 좀 해. 아, 잠깐.
말해.
아니, 아, 얘기 좀 해, 잠깐.
말하라고.
발로 차지 마요.
말하라고.
발로 차지 마요.
말해.
오케이, 아, 아, 발 차지 마요.
말하라고. 뭐, 뭐 할 말 있냐? 야, 할 말 있냐?
아니, 아니.
거기서 얘기해, 거기서.
어, 따뜻한데?
머리도 다 말랐어, 거의.
대박, 소름 돋았어. 진짜야? 어,
여기 쩔어.
이거 나 축구네.
옷은 안 말랐어.
어? 옷은 안 말랐네? 이거 머리가 왜 말랐대? 응.
머리에 박수 치면 빨리 말라.
아, 그래? 이제 옷 주실 거예요. 형님들, 근데 이게 저희가 방송이라 이렇게 또 옷을 입고 나간 게 이제 방송 송출이 됐지만, 원래는 이제 옷을 빌려서, 네, 수영복을 빌려서 진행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
그쵸? 응, 당연히.
네. 혼나고 왔냐고요? 아니요. 옷을 지금 받으러 왔어요. 찐부.
네, 원래는 당연히 안 되는 건데 저희가 특별히 부탁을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한 점이니까 다음에 오셔가지고 아니 빠, 빻배는 그냥 하는데 왜 우리는 안 됩니까?
네네. 네.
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.
그렇죠. 예.
알았지요?
난 너 방송.